용암이 끓고 있는 것 같은 이 모습은 실제로 바다가 불타는 모습입니다. 마치 씨지로 만들어낸 장면 같기도 한데요. 멕시코만에서 불기둥 소용돌이가 만들어졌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임소정 기자입니다.
망망대해 한가운데 커다란 불구덩이가 만들어졌습니다. 가까이 다가가 보니 마치 용암이 치솟는 듯합니다.
I mean, it looks like an eye of fire here in the water.
Surreal images, boiling water, flames breaking through the surface as
대형 선박들이 연신 물을 쏟아부어 보지만 불길은 잦아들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초현실적 장면이 벌어진 곳은 멕시코만 남쪽에 있는 캄페체만. 하루 평균 칠십만 배럴 이상의 원유를 생산하는 유정에서 불과 백오십 미터밖에 떨어지지 않은 지점입니다. 불은 약 다섯 시간이 지나서야 진화됐습니다. 멕시코 석유안전관리기관은 아무것도 바다로 유출되지 않았다고 밝혔지만 환경단체들은 불이 났는데 가스 등의 유출이 없었다는 설명은 이해하기 어렵다고 비판했습니다. 한 환경운동가는 많은 권력가들이 자신들을 기후를 신경 쓰는 리더로 칭하면서 한편으로는 새로운 석유 시추관을 뚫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같은 날 흑해의 한 해수욕장, 해수욕을 즐기는 사람들 뒤로 검은 연기 기둥이 피어오릅니다. 루마니아의 최대 정유 공장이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멕시코만의 화재 소식이 알려지자 사람들은 영상을 인터넷에 공유하며 이제는 화석연료의 사용을 멈출 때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소정입니다.